여러분 안녕하세요. 리뷰남 창수입니다. 오늘은 소니의 에이 세븐 씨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해 볼 건데요. 이미 다른 분들이 이 바디에 대한 좋은 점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실사용 해오면서 느끼는 단점들 위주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단점은 그립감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우선 에이 세븐 씨를 딱 손에 쥐었을 때 드는 느낌은 마치 벽돌을 잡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우선 첫 번째로 이 그립부의 폭이 상당히 좁기 때문에 이렇게 딱 잡았을 때 안정감이 별로 없어요. 마치 흘러내릴 것 같은 기분이 들고요. 그리고 이 그립부의 세로 길이도 상당히 애매하기 때문에 이걸 신경을 쓰고 딱 바디를 잡으면 새끼손가락까지 그립부에 잡히긴 하지만 그냥 편하게 잡으면은 이렇게 새끼손가락이 바디 밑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이 바디 뒷부분, 엄지 닿는 부분도 거의 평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립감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그냥 한 손에 들어온다 그런 느낌이 별로 안 들고요. 자, 두 번째 단점으로는 이 스트랩 거리예요. 소리 들으셨죠? 이게 헐렁헐렁 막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촬영을 할 때 이 소리가 다 들어갑니다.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소니의 에이 세븐 에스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뻑뻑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안 흔들리거든요. 근데 에이 세븐 씨는 여기 헐렁헐렁해서 이게 딱 부딪히면서 소리가 잘 들어가요. 그래서 이 스트랩 거리가 상당히 불편하고, 세 번째로는 다이얼이 하나가 없다는 건데요. 그립부 전면에 다이얼이 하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사용에서 오는 단점이 있는데, 제가 메인으로 사용하고 있는 에이 세븐 에스 쓰리에는 다이얼이 총 세 개가 있기 때문에 이 앞단에 있는 다이얼로 조리개를 조절하고, 이 뒤쪽에 있는 걸로 셔터 스피드를 조절하고, 그리고 마지막 이쪽에 있는 걸로 아이에스오를 조절을 해요. 그런데 에이 세븐 씨 같은 경우에는 이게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조리개든 셔터 스피드든 아이에스오든 셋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게 실사용을 하실 때 신속한 대응이 어렵기 때문에 이 부분도 상당히 불편한 점으로 다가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는 단자에 있는데요. 어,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예요. 이 마이크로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을 쓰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상당히 내구도가 약하고 이 케이블이 잘 부러집니다. 거기다 플러스 잘 빠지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불편한 부분이고, 마지막으로는 팔 비트 촬영이라는 거예요. 어, 십 비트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느끼실 텐데 이게 역체감이라고 하죠. 어, 색보정을 함에 있어서 팔 비트와 십 비트의 차이는 굉장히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애초에 팔 비트만 경험을 했다면은 이게 큰 불편함으로 안 다가올 수도 있는데, 십 비트를 경험하신 분들은 이 팔 비트가 상당히 아쉬울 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이 소니 에이 세븐 씨 바디를 이용하면서 불편했던 점들을 전부 말씀드렸는데요. 어, 솔직히 이거 빼고는 싹 다 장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불편한 점들 위주로 말씀드린 이유는 소니가 싫어서가 절대 아니고요. 저는 소니 카메라를 가장 좋아합니다. 단지 장점들은 이미 영상이 많기 때문에 단점 위주로만 그냥 정리를 한번 해본 거예요. 어쨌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에서는 이 소니의 A7C 장점들만 모아서 한번 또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감사합니다. 안녕.